어쩌냐면 CB 대 BA의 길이가 1대 n인 거야. 근데 우리가 이제 좌표로 보자면 길이로 잡자면 너무 복잡해서 뭐 얘를 갖다가 y는 t라고 한다면 우리가 좌표로 한번, 자, y가 t일 때 요 x좌표는 뭐냐면 로그 2의 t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y가 t면 로그 a의 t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겠네. 요 길이가 1일 때 요 길이는 1 더하기 n이잖아. 그러니까 로그 a의 t에다가 1 더하기 n을 곱하면 로그 2의 t가 되는구나 라는 거지. 그럼 로그 a의 t의 1 더하기 n제곱이 로그 2의 t인 거야. 그럼 진수가 똑같으니까 걔를 맞춰주려면 요거를 뭘로 하면 돼? 1 더하기 n분의 1 이렇게 하면 되지. 그럼 1 더하기 n분의 1 분의 1이니까 원래대로 1 더하기 n이 곱해질 거거든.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고, 자, 그럼 이제 a의 1 더하기 n분의 1제곱이 2가 되니까, 자, 그럼 a는 2의 n 더하기 1제곱이야. 그러니까 이런 a를 우리가 fn이라고 한대. 그럼 여기다가 이제 1, 2, 3, 4에서 10까지 곱하는 거거든. 1 넣으면 2의 제곱, 2 넣으면 2의 세제곱이니까 뭐야? 요거의 합이 되겠지? 3, 4 해서 어디까지? n에 10 넣으래. 11까지의 합이 되지. 맞아. 그럼 1에서 10까지가 55야. 그래서 얘가 65가 되겠지? 2의 65제곱 이렇게.